제7장 열심히 정진함 등의 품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부지런히 정진함이다. 비구들이여, 부지런히 정진하는 비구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크나큰 욕구이다. 비구들이여, 크나큰 욕구를 가진 비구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소욕이다. 비구들이여, 욕심이 적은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만족하지 않음이다. 비구들이여, 만족하지 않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만족함을 아는 것이다. 비구들이여, 만족함을 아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지혜 없이 마음의 잡도리함이다.
비구들이여, 지혜 없이 마음에 잡도리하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지혜롭게 마음에 잡도리함이다. 비구들이여, 지혜롭게 마음에 잡도리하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알아차리지 못함이다. 비구들이여, 알아차리지 못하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알아차림이다. 비구들이여, 알아차리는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불선법들은 버려진다. 비구들이여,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법에 의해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이 버려지는 것을 나는 보지 못하나니 그것은 바로 나쁜 친구를 가지는 것이다. 비구들이여, 나쁜 친구를 가진 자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들이 일어나고 또 이미 일어난 선법들은 버려진다. 제7장 열심히 정진함 등의 품이 끝났다.